왜이시장을 상처 입어야만 하는 거냐고! 비극의 히로이 마냥 굴지 말라고. 뭐라고 좀 해봐. 저는 모두에게 패를 끼쳐서 무책이한 상처를 받았기에 자살하려고 생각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뭔가. 주제도 모르는 생각도 정도가 있지. 야, 니네 심이야. 너 진짜 할쩡 같은 녀석이라고. 너같이 자기 머릿속에 밖에 만서 생각 못하는 그런 녀석이. 가장 열받게 한다고. <laughs> 아프네? 넌또 누구야? 너 이심이 한네 엄마냐? 그만해. 제대로 돌보지도 못할 거면 애 새끼를 낳지 말라고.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그만하세요. 그만해요. 왜 이러는 거예요? 니가 쇼커니? <laughs> <저>, 죄송해요. <laughs> 저, 죄송해요. <laughs> 정말로 죄송해요. <laughs>